자, 일단 예, 저희 이제 엠에스에이 관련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할 텐데 어, 일 강 같은 경우는 저희가 HTTP 혹은 뭐 REST 방식의 통신과 카프카, 카프카 방식의 통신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HTTP 같은 경우는 요청을 하면 보통 응답이 오죠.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보면, 자, 이게 서버라고 각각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각을 자, 이거 서버라 생각하시면 된다. 자, 여기 서버고, 자, 그래서 서, 각각을 서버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자, 서버, 서버, 서버 이렇게 다 적어 놓을게요. 자, 각각의 서버인데, 자, 보통 이제 서버에서 요청을 하면 응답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 요청을 보냈을 때 필히 응답이 오는 구조가 이제 HTTP 통신이고, 어, 내가 만약에 이 서버에서 요청을 보냈는데 응답이 안 오면, 어, 응답이 못 오거나 이런 상황이면 이 서버가 보낸 요청이 소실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구성을 하고, 서버가 여러 대일 경우는 각각 서버들끼리 요청과 응답으로 이제 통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되게 전화에 비유를 많이 하고, 전화에 비유하는 이유는 어, 상대방이 전화를 받지 않으면, 응답하지 않으면 어, 그 한쪽에서 이제 요청만 보낼 수는 없는 거니까 어, 각 서로가 이제 통신이 되는 상태여야지 유효한 통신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전화로 비유를 들고 일방적으로 이제 전화를 예, 걸 수는 없는 거죠. 상대방이 받지 않으면 의미 그 서로가 통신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요청을 보내면 이쪽에서 응답이 돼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화에 예, 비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화에서도 마찬가지로 뭐 전화 걸면 상대방이 받고 대답을 해줘야지 전화가 유효한 거죠. 내가 전화만 걸 수, 받지 않는데 건다고 해서 그 전화가 유효하진 않겠죠. 자, 그래서 그런 이제 비유를 들었고, 자, 카프카 같은 경우는 각각의 서버가 이렇게 또 여러 대가 있을 때 조금 처리 방식이 다릅니다. 자, 카프카 같은 경우는 중간에 어, 이렇게 어, 메시지 이제 브로커 역할을 하는 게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카프카죠. 자, 여기서 서버에서 A, A라는 서버에서 내가 어떤 메시지를 보내면 어, 걔를 어, 그 메시지 브로커가 각각의 이제 서버에 보내주는 거예요, 이 메시지들을. 그래서 이 consumer 서버라고 하죠, 보통. 그래서 consumer들한테 어, 이제 요 메시지들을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카프카는 비유를 하자면 카톡이죠. 저희가 이제 전화랑 카톡으로 왜 비유를 들었냐면, 전화 같은 경우는 내가 전화를 했을 때 상대방이 받아야지 응답 받아서 응답을 해줘야지 어, 계속 이제 통신이 된다면, 카톡은 어떻게 해요? 자, 내가 일종의 카톡 메시지를 단톡방에 이렇게 올리면 그 단톡방 카톡 역할을 해주는 걸 이제 카프카가 비슷한 역할을 해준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내가 메시지를 단톡에 올리면 어, B 서버, C 서버에서 만약에 B 서버가 어, 이제 사람으로 이제 비유를 하자면 일을 한 두 시간 정도 한 뒤에 어, 다시 이제 카톡 핸드폰을 열어서 카톡을 보, 보면 이전에 보냈던 A 서버의 메시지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C도 내가 어떤 이제 작업을 하다가 뭐 이제 버스를 타고 삼십 분 이동하다가 핸드폰을 안 보고 있다가 어, 버스를 내려서 혹은 뭐 버스 이제 가는 중에 삼십 분 후에 카톡을 보면 어, 내가 보냈던 메시지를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카프카는 카톡 같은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톡에 카톡 방 같은 역할을 해주면 되고, 어, 이제 뭐 B 서버가 이제 이쪽에 보낼 수도 있고요. C 서버가 이쪽에 보낼 수도 있고, 어, 일종의 메시지 브로커가 예, 여기서 이제 메시지를 받아서 각각의 어, 서버, consumer 서버에 얘를 보내줍니다. 그런 역할을 해준다. 자, 이제 얘가 이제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될 때, 예, 엄밀히 이제 정확히 얘기하면 이 서버가 이 요청을 받을 수 있는 상황 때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B 서버가 디도스 공격 때문에 임-, 잠깐 이렇게 메시지를 못 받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얘가 복구됐을 때, 어, 거기에 이제 쌓여있는 메시지들, 받았던 거 이후에 쌓여있는 어, 메시지들을 다시 보내줍니다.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여기 브로커에 보내면 브로커가 이렇게, 이렇게 consumer 서버에 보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정리를 해놨는데, 어, 카프카 같은 경우는 요청만 할 수 있고, 한번 요청을 하면 해당 요청에 관련된 모든 서버, consumer라고 합니다. 보통. 그러니까 메시지를 받는 서버들을 consumer라고 하는데, 어, 에게 요청이 전달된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전문 용어는 이제 후에, 이후에 배우고요. 그래서 토픽이나 뭐 관련돼서 뭐 여러 가지 프로듀스 뭐 이런 게 있는데, 예, 그건 이후에 좀 배울게요. 그래서 에이치티티피는 이제 요청자가 브라우저 혹은 서버가 될 수도 있고요. 자, 보통 이제 브라우저에서도 요청을 보낼 수 있죠. 그래서 응답 유무는 무조건, 어, 응답 유무 관련돼서는, 예, 존재하죠. 그리고 요청의 수신자 수는 한 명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한 서버에만 요청을 보낼 수 있죠. 한 번에 여기 요-, 요청 보내고 이렇게 요청 보내고 응답 받고 또 한, 또 요청 보내고 응답 받고 이런 식으로 가능하죠. 네, 아무튼 그리고 자, 그리고 요청자는 서버고요. 카프카 같은 경우는 응답 유무는 없죠. 요청만 보낼 수 있어요. 자, 요청만 할 수 있다, 카프카. 그리고 한 번 요청을 하면 내가, 어, 여기는 이제 카톡방에 참여 중인 모든 사람이라 적었는데, 그러니까 consumer들한테 모두 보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얘는 한 번에 한 요청과 응답 이렇게 간다면 서버는 한 번 이제 메시지 브로커에 전달하면 얘를 consumer들한테 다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거예요. consumer는 이 메시지를, 어, 이제 카톡방에 초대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 아, 또 그 메시지 브로커에 올라왔을 때 전달받는 입장이면 이제 얘를 consumer라고 보통 합니다. 네, 됐습니다.